해외 시장 진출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들을 위한 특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구는 뷰티 헬스케어 기업들과 함께 해외 바이어를 초청해 수출 상담회를 열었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5일 골드리버호텔 그랜드볼룸에서 뷰티 헬스케어 분야 G밸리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해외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을 지원하고자 마련됐는데요. 자리에는 장인홍 구로구청장을 비롯해 G밸리와 서울시의 뷰티 헬스케어 기업 87곳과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 등 8개국의 해외 바이어 35개사가 참가했습니다. 행사에서는 국내 기업과 해외 바이어 간 수출 관련 상담과 컨설팅 등이 활발히 이루어졌고, 베트남, 태국의 유명 해외 바이어 3개사와 구로 금천 한국산업단지 공단 간 업무 협약도 체결됐습니다. 이번 수출 상담회가 기업들에게 해외 진출을 위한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든든한 디딤돌이 되길 바라며, 구로구는 앞으로도 기업들의 해외 시장 경쟁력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